음, 조선 기자재를 하고 있는 회사이면서 또 해양 플랜트에도 관여를 하고 있고, 그다음에 해양 레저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패키지 유닛이라고 엔진룸이나 기타 장치 주위에 들어간 것들을 한 세트화해서 만들어서 납품해서 모기업에서는 갖다가 조립하는 형태예요. 그래서 복잡한 것들을 만드는 그 패키지 유닛을 주로 하고 있고요. 패키지 유닛만 오십 가지, 육십 가지 정도 유닛이 있습니다. 딱 보면 바깥에서도 예뻐요. 안에 들어가면 더 좋아요. 그리고 별 편의성이 다 있어요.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고객의 취향을 맞춰줄 수 있어야 해요. 요트라고 하는 것은 고객의 프라이드를 살려줘야 되는 거예요. 경쟁력 있는 제품만 만든다면 고객이 한번 제 제품을 써보고 좋다고 판단이 들면 이거는 홍보는 자동으로 되게 돼 있습니다. 요트가 분명히 좋은 성과를 가져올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
차선에 콘크리트 구조물이 한 span이 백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그게 무게로는 약 한 오만 톤 정도 돼요. 바다에 가서 밑에다가 sunken 시켜서 설치해야 되는데 우리는 앞뒤 입구를 막는 역할을 하는 걸 했어요. bulkhead라고 하는. 우리 회사는 단 한 번에 완벽하게 만들어서 공급해서 했다고 하는, 우리나라에서는 뭐 처음이지 않을까 해요.
장기 근로자들이 저희 회사는 많습니다. 보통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요 사이 장기 근로자들이 어, 작업을 하고 있어서 작업에 대한 품질, 앞으로 개선해서 나갈 것들을 미리 작업 공장에서 다 개선해서 배로 탑재를 하기 때문에 많은 에이에스가 발생하지 않고, 선 작업하는 사람이 후 공장 할 수 있는 작업에 어떻게 하면 더 좀 편하게 해줄까 하는 그런 배려심으로 하다 보니 저희 이제 직원들끼리는 그런 그 끈끈한 정들이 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알앤디에 더 투자하고 또한 직원들한테 투자를 더 한다면 분명히 좋은 제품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